네, 여러분 마지막 시간이에요. 자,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갈지, 범인이 누굴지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미즈 카판고가 말했어요. I went to the ladies' room. 자, 저는 그 여자 화장실에 갔어요. To wash는 씻기 위해서. 이런 걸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라 하죠. 뭐뭐 하기 위해서. 나의 손을 씻기 위해서. Before는 뭐뭐 전에, 전치사 ing. Getting some refreshment. 약간의 그 다과를 먹기 전에 손 씻으러 갔을 뿐이에요. 저는 전 아니에요. 얘기하는 거죠. 마셀은 looked at her hand. Look at은 뭐뭐를 쳐다보다. 그녀의 손을 봤어요. 그랬더니 You still have water on your hand. 너의 손에 여전히 물이 있네요. 여기서 물은 어, 이 사람이 의심하는 건 저기 뭐랄까 꽃병의 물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꽃병으로 네가 내리 찍었을 때 네 손에 물이 묻은 거 아니겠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그 이 사람도 범인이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미즈 카판구가 말했어요. I didn't have a chance to dry them. Them이 뭐예요? 그것들이 뭐예요? 그것들. 손들을 얘기하는 거죠. 손들을 dry, 말릴 찬스, 기회가 없었어요. 라고 변명, 알리바이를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 to부정사가 앞에 명사를 꾸며주니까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이죠. 그것들을 말릴 기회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미스터 드라코가 말했어요. 나도 또한 went to the men's room. 남자 화장실에 갔어요. 근데 마셀이 noted, noted가 말했다예요. 말했다. 언급하다, 말했다. 근데 당신의 손은 건조하네요. 그러니까 예, 탐정이잖아요. 미스터 드라코가 complained. Complain이 뭐예요? 불평하다죠. Are you accusing me? Accuse가 뭐예요? 그 accuse가 이제 뭐 잡아들이다, 고발하다, 고발하다 하면 되겠다. 고발하다. 그럼 여기서는 뭐 뭐라고 해야 될까? 혐의를 제기하다. 혐의를 제기하다. 혐의를 제기하다. 나에게 혐의를 제기하는 겁니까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I didn't even touch the water. 나는 심지어 만지지도 않았어요, 물을. 나는 ran back as soon as, 아까 뭐라고 했어요? 제가 실수한 거. 뭐뭐 하자마자예요.
내가 미스터 패딩턴, 이게 이제는 박물관장이에요. 박물관장의 목소리를 듣자마자 돌아왔거든요. 손 씻기도 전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미즈 카판구가 protested. protest가 항의하다라는 뜻이에요. 항의했다. 뭐를? Curse this, 아, cease, cease this nonsense. Cease가 뭐예요? 멈추다인데 동사 먼저 나오면 명령문. 그럼 해석 어떻게 돼요? 멈춰라. 이 nonsense가 sense가 반대말 nonsense. 이치에 맞지 않음. 이치에 맞지 않음을 nonsense라 해요. 아, 이거 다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지금 그만해요 말하는 거죠. I assure you there is no thief. It's the curse. 나는 assure가 확신하다 이런 거예요. 뭐를? 자, 이렇게 이렇게 잘라야겠네. 얘는 수여 동사. 그럼 뭐뭐에게 there부터 끝까지 를이 되는 거예요. 뭐뭐에게 뭐뭐를. 자, 그리고 there is가 뭐뭐가 있다. There is no 뭐뭐가 없다. 자, 그러니까 여기 여기에 that이 생략이 된 거예요. There is no thief. 뭐가 없어요? 여긴 도둑이 없어요. It's a curse. 저주예요. 얘기하는 거예요. Detective 마셀은 대답했다. Keep calm. 침착, 침착하세요, 여러분. Once I get the 뭐예요? Vase and the ring to the police lab, lab for fingerprint, we'll get to the bottom of this. 자, once는 일단 뭐뭐 하면 I get the vase 그 꽃병과 링을 to는 어디 어디로? 경찰서, lab은 실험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실험실 해야 될까? 그 어, 실험실로. for는 뭐뭇을 위해. 지문을 위해 일단 가져가면 우리는 get to the bottom of this. 그 여기서 그 이 get to the bottom of this를 한 번에 그냥 뭐뭐의 원인을 밝혀내다.
그러니까 get to가 뭐뭐에 도달하다, 이것의 바닥에 도달하다. 그러니까 근원을 찾는다 이런 뜻이죠. Until 뭐뭐하기 전까지, 그 결과가 come in 들어오기 전까지. Everyone 모든 사람들은, 그리고 이 every는 단수 취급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are이 아니라 is가 오는 거예요. Everyone is a suspect. 용의자, 의심자라는 거죠. 모두가 의심자입니다. So 그래서 don't think about leaving town. 생각하지 말아라. leave가 떠나다. 마을을, about 전치사 ing, 마을을 떠나는 것에 대해서 생각도 하지 마세요. 얘기한 거예요. 셜리가 confidently 자신감에 차서 declared가 이제 동사, 선언하다가 아니라 선언했다. There's no 뭐뭐가 없다. Need 여기는 필요라는 이 동사 아니라 명사예요. For further investigation. 자, 이 further가 뭐냐면 여기 잠깐 적고 갈게요. 여러분 far 알죠? far. far의 비교급이 두 개예요. far는 원래 먼이잖아요. 근데 far의 비교급이 두 개. 거리상, 개념상으로 바뀌어요. 거리상으로 진짜 더 먼은 farther이에요. 근데 개념상으로 더 멀, 아, 너 너무 멀리 갔다. 그럼 진짜 멀리 간 게 아니라 이게 뭔가 생각이 멀, 멀어졌다. 이렇게 개념, 뭐 이런 생각 이럴 때는 farther이 아니라 further이에요. 알겠죠? far의 비교급이. 자, 그러면 여기서는 further이니까 뭐예요? 개념상이죠. investigation은 조사. 진짜 거리상의 조사가 아니에요. 개념상 더 깊은, 여기는 더 깊은, 어, 더 깊은 조사를 위한 필요성은 없습니다. I know who the thief is. 나는 알아요. 그렇죠. 걸어 닫고 이렇게 이렇게 자를 거예요. 왜? 이제 다 알죠? 의, 주, 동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고 모르면 질문 오세요. 자, 누가 범인인지 제가 알거든요. Or should I say thieves? 아니면 또는 내가 말해야 하나요? thieves라고 뭐예요? 복수형이죠. 그 말은 이 안에 범죄자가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I've texted have pp 현재 완료예요. 과거 완료가 아니라 왜? 직설화법이니까 진짜 police at 구일일에다가 진짜 전화했거든요. 근데 아까 뭐예요? 일일이 했잖아요. 일일이. 그리고 여기 진짜라 그랬잖아요. 진짜. 그 말은 일단 누가 범인이라는 거예요?
Marshal. 알겠죠? 그리고 they are coming. 오는 중이에요. To take, 자, take A to B. 뜻이 뭐죠? A를 B로 데려가다. 당신을 jail은 감옥이에요. 감옥. 감옥에 데려가기 위해 경찰이 진짜 오고 있거든요. 자, 다음 장? 없어요. 이게 끝이더라고요. 저 처음에 찾아봤어요. 다음 내용이 뭔가. Who are the thieves? 누가 thieves야? 그리고 어떻게 셜리는 알았을까라고 나오는데 요건 간단한 필기를 한번 해봅시다. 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자, 그, 아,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 적어볼게요. 자, 사우디는, 사우디는, 잠시만요. 이렇게 할까? 아, 틀렸다. 미안합니다. 경찰, 화재, 알겠죠? 뭐, 응급, 이런 거 있잖아요. 자, 사우디라는 나라는 누구예요? 아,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누구였더라? 사우디, 사우디, 사우디. 미스터 아마드. 어, 그 나라는 사우디 일일이나 일일구를 써요. 이거 딱 구별이 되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스 있잖아요. 그리스. 그리스는 경찰도 일일이, 화재도 일일이, 일일구가 없는 거예요. 나이지리아. 나이지리아는 또 마찬가지로 일일이, 일일이에요. 그럼 미국은 경찰이나 화재나 응급이 전부 다 구일일이에요. 이해하죠? 참고로 한국은 경찰은 일일이, 일일구. 근데 미국은 구일일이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결론 내용을 한번 총정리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선생님도 여러 번 봤어요. 이게 사람 이름이 여러 명 나와서. 자, 첫 번째. 음, 할 수 있을까? 십 분 만에. 자, 누가 있었냐면은 셸리가 있었어요. 주인공이죠. 그리고 아버지가 있었죠. 자, 그리고 당연히 범인이 아니죠. 두 번째 누가 있었냐면은 박물관장이 있었어요. 자, 이름이 미스터 뭐였더라? 패딩턴. 자, 그 다음에 누가 있었냐면 세 명의 전문가가 있었어요. 자, 첫 번째가 미스터 아마드.
뭐였더라? 미스터 스펠링이? 미안합니다. 아메드구나, 아메드. H네요. 미스터 아메드. 어디서 왔어요? 사우디. 자, 두 번째 미스터 드라코스. 드라코스. 자, 어디서 왔죠? 그리스에서 왔어요. 그리스. 자, 그 다음에 미즈죠, 미즈. 여성이에요. 그 다음에 카판고? 카, 방, 고. 어디에서? 나이지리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누가 왔냐면은 탐정이었어요. 이제 형사죠. 이게 형사. 누구냐면 마, 마셀 이렇게 있죠. 자, 여러분 누가 범인인 것 같아요? 자, 제일 먼저 이 카판고가 제일 먼저 저주를 언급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셸리와 아버지가 무시, 아, 셸리가 무시를 했죠. 그러니까 아니다, 진짜 그렇다 하고 이 사우디에 사는 이 아메드가 저주를 인정을 했어요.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를 타러 갔죠. 자, 셸리 아버지는 계단으로 이동했고요. 맞아요? 그리고 저주를 언급했고 화장실에 갔어요. 근데 손에 물기가 있었죠. 그 다음에 왼손잡이에요. 근데 꽃병은 왼손, 왼쪽으로 깨져 있고. 자, 그리고 요 사람이, 요 사람도 남자 화장실을 갔어. 근데 참고로, 아이고, 손이 건조, 말라 있었죠. 그리고 이 사람이 어디에요? 일일이에 신고를 했어. 그리고 이 탐정도 몇 분 만에 왔어. 너무 일찍 와버린 거죠. 자, 음, 저주란 거요. 화장실 손에 묻어 있었고 저주임을 강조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 생각에 범인이 누구예요? 일단은 한국도 아니고 미국도 아니고 나이지리아 가능성 있죠? 맞나? 그리스도 뭐 이것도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확실한 건 이 둘은 아니고 박물관장 아니야. 그렇지. 왜? 바- 어디에 신고했어? 일일이에 신고를 했거든요. 일일이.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범인이 누군 것 같아요? 일단 백 퍼센트 탐정이 범인이에요. 왜냐면 전화를 아 근데 누가 신고를 했어요, 여기. 그러니까 미스터 드라코와 탐정 이 두 명이 범인인 거죠. 자, 나머지도 가능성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탐정이라는 마시엘이라는 사람이 요 전화를 받은 거잖아요. 받은 대상. 그러니까 실제로는 미스터 드라코와 탐정이 범인이었던 거예요. 어때요? 내용이 좀 정리가 되나요? 자, 여러 번 반복해서 볼 수 있도록 하고 모르는 건 선생님께 사소한 것까지 질문을 좀 많이 해주기를 부탁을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